수많은 생각에 잠 못 이루지. 그저 뭐라도 떠오를까 기대하며 아침 해가 모두 깨울 때까지 wait. 모두 방불을 끌 때 알람을 맞출 때 피곤할 때 고민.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Hi. <laughs> 되게 오랜만이구만. 찬이의 방 에피소드 43, 43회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오랜만에 찬이의 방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 오늘 특별한 분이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사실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늘 아주 특별 게스트로 오게 되는데 이분은 스테이가 아마 알 거예요. 스테이가 아마 알 건데 좀 일단 네, 되게 뭐 그게 유명한 건 아닌데 아무튼 스테이가 아는 분들이어서 아는 분이어서 이제 이따가 이제 꼭 올 건데 언제쯤 오는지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따 올 거니까 스테이도 기대해 주시고. 저희 special guest 이제 온 것 같아요.
네, 택배 왔습니다. 잘생긴 사람들 택배 왔습니다. 잘생긴 사람들이에요. 잘생긴 사람들 택배 왔습니다.
와우, 아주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와우. 아, 네, 괜찮은가요?
내 위에 앉아, 내 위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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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이거 다 잘 나오죠? 아, 그러면 저희 인사부터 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안녕. 염색한 건 지금 처음 보여드리는 건가요?
아, 맞네.
굉장히 염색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우리 이엔이 이렇게 있고, 우리 창빈이도 이렇게 있고요.
저렇게 있네요.
자, 우리 승민이도 이렇게 있고, 필릭스도 있고, 리노, 형진.
저렇게 있네요.
형이 모였습니다.
진짜 오랜만인 만큼 한 명씩 뭐 인사 드릴까요? 그러면?
네.
좋아요. 그러면 우리 이 친구부터 한번 가볼까요?
클릭.
네.
뿅.
<laughs> 네, 이 친구부터 갈게요.
그 친구?
그 친구.
네.
네, 안녕하세요. 리노입니다.
예, 리노.
입니다.
안녕하세요, 필릭스입니다.
네, 필릭스.
안녕하세요, 아이엔입니다.
아, 예.
간단하게 얘기해도 돼요?
아, 예.
안녕하세요, 현진입니다.
아, 좋아요. 거의 컨트롤 Z 수준이죠, 이거. 네.
네, 안녕하세요, 승민이고요.
아, 야, 다, 이거 약간 아, 자.
여기서 흐름을 깨버리.
나 오랜만에 하고 싶은 얘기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아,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제가 1년 반 만에 염색을 했습니다.
야.
야, 근데 너 지금 색깔은 그냥 옛날
그냥 옛날 색깔.
맞아.
색깔인데.
1년 반이나.
나도 1년 반 만에 흑발했어.
맞네. 이게 불이 약간 여기가 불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사장님 이거 불 더 켤 수 있어요?
아, 네, 킬 수 있습니다. 네.
오!
와우, 아주 밝아요.
와우.
어우, 잠깐만.
오케이, 자, 그러면 승민이 인사했고, 자, 다음.
안녕하세요. 데키인데요. 데키인데 저는 처음으로 밝은 색으로 염색했어요.
오, 되게 잘 어울린다.
아, 그래요?
어.
잘 어울린다. 염색하고 한 며칠 만에 해주는 말이네요.
자, 다음.
오케이, 안녕하세요. 뭐 다 알잖아요.
모르는데?
뭐야, 슈퍼스타.
뭐야. 다 알잖아요.
Yo, 내 이름은 한이지.
내 이름을 소개하지.
Yo, 별명은 다람쥐.
오, 예.
아니야, 회색쥐.
오, 예.
아, 라임이 안 떠오르지.
오,
안 떠오르지. 안 떠오르지.
내가 참 미웠었어. 상처만 남긴 실수를 원망해서 이젠 너 없인 의미를 잃은 이름 다시 불러줘. 네가 사라진 이후로 사라져 나에게도 그땐 미처 몰랐어. Oh yeah yeah yeah.
Let's go.
네가 모르는 나의 이름이 보고 싶어 너의 그 목소리 몰라서 얼마나 그리워했지. 돌아와줘 please give me one more chance.
Let's go.
Everything's alright. You don't have nobody. As there's somebody. 나로 변해. You make me feel special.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아프고 아픈 말들이 날 찔러도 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 That's what you do. How can I feel special? 아무것도 아닌 존재 같다가도 사라져도 내 사랑 같다가도 내 부르는 네 목소리에 I feel love, I feel so special.
아니, 선배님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너무 멋있어 진짜. 아무튼 우리 트와이스 선배님들의 Feel Special.
내가 살아왔던 세상이 너로 인해 뒤집어져 뒤집어져 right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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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나만의 방에서 너란 파도를 맞고 무너지기 시작해 나 어떻게 하니 나 때문에 I'm losing control. It's a freak out. 네가 등장하면서부터 내 삶과 꿈이 그 모든 게 바뀌어. 그 기다려져 내일 변해가는 내일 좋아 네 실적
I love it. 오케이. 이게 잘 보여져 이제?
네. 그거예요.
어떤 거예요?
악동뮤지션 선배님의 악뮤 선배님의 이별까지 사랑했어.
어떤 거예요?
널 사랑했어.
어떤 거? 어떤 거?
갑자기.
내가 없이 혼자 걷는 널 바라보 그때 알게 되었어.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는 건지 알 수 없어 난.
아, 진짜 너무 진짜
How could I love 이별, man? How could I, man, come on.
Yeah, man.
You know that, right?
Yeah, man.
Everybody knows it, man.
Everybody knows, man.
아, 영어는 거꾸로 해석하는 거라서 널 사랑하는 거지. I love you.
아.
사랑하겠어. I love you. 어떻게 이별까지? I love you, man. <laughs> Yo, come on, man.
Okay.
Come on.
아니, 마음은 똑같네. 그래도.
나 독해 잘 못해, man.
It's okay, it's okay.
나 speaking 하고 못해.
자, 이렇게 댓글 보니까 우리 스테이께서 astronaut이 뭔지 자꾸 이렇게 올라오는데.
Astronaut은 한국어로 비행사.
Astronaut 진짜 뭘까요?
뭘까 그게? 난 잘 모르겠다.
저희가 이제 저희가 항상 보고 가잖아요.
우주를 가나요?
우주를 가나요?
탐험 같은 걸 떠나가나요?
탐험이요? 무슨 탐험이요?
뭔가 그 이렇게 Astronaut, 네.
갑자기?
지금 당장 떠나나요?
모르겠어요.
난 준비돼 있나요?
지금 갈까요?
아, 준비돼 있어?
난 준비돼 있어.
아, 그래. 아, 그래. 진짜 진짜 궁금하다. 만약에 어떤 행성에 다 살 수 있다면, 물론 살기는 어렵지만.
전 지구요.
저도 지구요.
그래.
지구요.
우리 지구로 갑시다. 내 우주선에 타 여러분.
다 같이. 이엔이 오늘 압도적으로 막내 같아.
이엔이 진짜 오랜만에 했어.
D9 뭐야 그때 약간 데뷔 초반 때로 돌아왔어.
어, 맞아. <laughs> 귀여워.
귀여워.
볼을 깨물어 버려야지.
네, 우리 막내 사랑. 사실 막내 on top인데. 네, 막내 사랑.
노래가 생겼습니다.
뭐예요? 뭡니까?
제가 기대고 말씀드리죠.
그 노래? 갑자기? 갑자기 그 노래?
갑자기 생각났어요.
그래, 우리 팀 막내가 듣고 싶다는 노래가 있는데요. 네.
이 노래는 전설적인 노래지.
<laughs>
오케이.
예. 아, 갑자기 듣고 싶었네요.
그럴 수 있어.
Take you home tonight.
Take you home tonight. Oh yeah. Oh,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걸 빼먹을 수 없습니다. 저희가 23일, 24일에 뭘 하죠?
어떤 거요? 뭐 하죠?
뭐 하죠?
<laughs>
아니 스트레이키즈 뭐 한다는데 그 올림픽
어, 진짜?
뭐 하더라?
뭐 하더라?
그 첫 세 단어 얘기해 줄 사람?
그 옥수수 콘이요?
네 단어잖아.
저희가 첫 콘서트를 합니다.
많은 것도 준비했잖아요.
많이 많이 기대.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우리 유닛 무대랑 또 이제 뭐 처음으로 공개된 무대 굉장히 많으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기대 정말 많이 해주셔도 좋습니다. 또 콘서트가 끝나면 뭐가 있죠? 12월 9일에 뭐가 있죠?
콘서트가 또 23일 콘서트 가면 또 24일 콘서트.
레레레레레
네.
영어 잘하는 사람이 한번 멋있게 말해주자.
필릭스 한번 가보자.
오케이. 네?
아, 한번 제대로 멋있게 발음해줘.
아, 이거 진짜 필릭스 따로 이거 ASMR V LIVE 방송 해야 돼.
근데 미니 앨범 클레 레반토로 컴백을 하니까요.
네.
기대 정말 많이 해주시고요.
네.
맞아요. 물론 우리 스테이가 정말 저희한테 특히나 스포 같은 걸 되게 바라는 게 많을 텐데 제가 그거를 못 보여드리니까.
맞아요.
아니 뭐 한이가 한 번 더 스포해줄까?
안 돼. 나 맨날 너무 많이 스포해가지고 안 돼.
혼나지 맨날. 딱 하나만 해줘 마지막.
아, 진짜 안 되는데 이거. 아, 어떡하지?
어떻게 한 번.
이거. 뭐라고요? <laughs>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아, 나 진짜 애들 놀라서 까불어 칠 텐데 이거.
아, 말해, 말해, 말해.
이번에 그 잘생긴 사람들이 믹스테이프를.
네.
야야! 아무튼 네, 스트레이키즈도 저희도 이제 이만 가봐야 할 것 같아서 네, 그 앞으로도 네, 저희도 언제나 항상 스트레이키즈 음악을 통해
네. 좋은 무대와 음악으로.
좋은 무대와 멋진 모습들을 꼭 보여드리고 언제나 항상 우리 스테이에게 확실히 좋은 힘을 줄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할 테니까 우리 스테이 진짜 누구보다도 힘을 내야 하고 저희도 항상 우리 스테이에게 힘을 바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이거는 약속입니다.
네. Yeah.
저희와 스테이의 약속입니다. Promise!
Yeah.
그래서 항상 저희가 네, 꼭 지켜드리겠습니다.
갈게요.
<laughs> 자, 그러면 스테이 여러분 다 같이 함께
언제 하시나요? V LIVE에서 또 V를 또 센스 있게 사장님이 센스가 센스 맛집이야.
아, 내가 사장님은?
이제 V 맛집이네.
오케이. 다들 왼손으로 왼손 눈 바로 옆 45도 각도로 맞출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40 85도로 맞출게요.
직원이야.
85도.
85도 정도.
그리고 오른쪽 눈 어떻게 해야죠?
지금 83도 정도 됐어요. 좀만 더 올려주세요.
완벽해요. 그리고 오른쪽 눈 어떻게 해야 되죠?
오른쪽 눈? 오른쪽 눈은 살포시 감아주고 이 정도로 감으면 안 되고 살짝 보일 정도로 안 보일 정도로 감아주세요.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좋아요.
너무 어려워요.
아, 됐어요, 됐어요. 원래 프로 길은 어려운 거예요.
자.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저희는 스트레이키즈 인사드립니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스트레이키즈였습니다.
안녕. 이렇게 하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바이바이. 안녕.